자, 이제 삼각함수에 대해서 좀 그래프도 그려보고 어느 정도 배웠는데, 삼각함수의 각, 음. 자, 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야? 사인 삼십 도 얼마지?
응. 이분의
이분의 이잖아. 근데 혹시 사인 삼백구십 도, 그러니까 뭐 육분의 칠 파이 이런 거 알아?
잠깐만요. 이백십?
모르잖아. 그래, 모르잖아. 어? 값이 이렇게 엄청 크거나 아니면은 뭐 사인, 그래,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알아? 모르잖아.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값을 어떻게 구할 건지 한번 해볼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각, 특수각이라든지 문제에서 준 거를 가지고 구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래서 요 이상한 각들, 큰 각이나 음수각이나 이런 이상한 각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안 이상한, 이쁜, 마음에 드는, 좋은 각으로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야.
응.
알겠지?
이분의 칠.
그래서 그 바꾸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함수의 그래프의 성질, 그다음에 공식 같은 것들, 삼각함수 그래프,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이런 것들을 막 아무튼 매우 매우 응용해가지고 이용해가지고 각을 이쁜 각으로 바꿔주면 된단다. 알겠지? 거기에 필요한 공식들이 있어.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될 공식. 그걸 이름하여 나는 각바꾸기 <laughs> 공식. 뭐 거창한 이름이 아니지? <laughs> 이상한 각을 이쁜 각으로 바꿔주는 그런 공식이란 말이야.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 첫 번째, 주기 공식. 잘 받아 적으라고. 삼각함수는 각의, 각의 주기를 마음껏 더하거나 빼도 된다.
주기를 마음껏 더하거나 빼도 같은 삼각함수의 값이 나온다는 소리야. 이건 당연하지 않겠어? 그치? 삼각함수 뭐 예를 들면 사인 같은 거 생각해봐. 주기가 이 파이인데 사인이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이 파이 지나면은 계속 이렇게 똑같은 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인지 몰라. 사인 세타의 어떤 값이 있는데 이 세타에서 이 세타만큼을 더한 여기 여기의 값은 당연히 똑같을 거라는 거야. 요 녀석하고. 그냥 그냥. 그래서 이 파이마다 주기마다 똑같은 값들이 반복해서 출현을 하기 때문에 삼각함수는 주기를 마음껏 더하거나 빼도 된단다. 알겠지? 그거 뭐 굳이 식으로 쓰자면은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사인 세타 이 녀석은 사인 여기 세타에다가 이 파이를 더해도 되고 사 파이를 더해도 되고 주기를 얼마든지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그래도 삼각함수의 값이 같아진다. 주기 공식. 두 번째, 음각 공식. 음각 공식은 이 세타 자리에 각 자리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에 관한 거야. 음각 공식은. 근데 잘 적어. 코사인은 멸치가시다.
코사인?
안 적냐 왜? 자, 무슨 소리냐면 코사인에 마이너스 세타 음각이 있는 거야.
응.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응.
근데 얘가 이 마이너스가 가, 가시인데 얘가 멸치가시라고.
뭐야?
멸치가시 어떻게 멸치 먹어봤니?
응.
어, 안 먹.
멸치가시는 막 너희들 뱉어내? 아니면 그냥 같이 먹어 멸치랑?
같이 먹죠.
같이 먹지. 막 먹어버리잖아. 그러니까 얘가 먹어버리는 거야. 음, 맛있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음.
<laughs> 뭐 욕한 것 같은데?
비유라고 했어요, 비유.
그러면 사인은 사인, 사인. Shark 알아? Shark? 뭐지?
상어.
상어. 이 사인의 S가 그 상어의 샤크야. 그래서 사인은 상어가시야.
마이너스 사인.
어, 상어가시. 상어 먹어봤어? 상어?
먹을 수 있어요.
어. 상어 이렇게 먹으면은 상어는 이제 뼈가 굵잖아. 어떻게 뼈가 먹으면 막 이렇게 막 하고 우물우물 씹어 먹어? 아니잖아. 상어 뼈 먹으면은 훅 뱉어내야 되잖아.
진짜.
이 마이너스가 밖으로 훅 뱉어내야 된다. 지금 이 내용은 그거야. 너희들 기함수, 우함수 열심히 배웠잖아. 탄젠트는 우함수라고 얘기를 했고, 탄젠트는 우함수, 아니, 음? 갑자기 탄젠트야. 코사인은 <laughs> 우함수라고 얘기를 했고, 그 우함수는 뭘 만족하는 게 우함수라고 했냐? 배웠잖아?
F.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엑스랑 똑같다. 지금 이거 이제 쓴 거잖아. 코사인 x가 코사인 마이너스랑 똑같아. 우함수니까 지금 그 내용이야. 사인은 기함수니까 기함수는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가는 게 기함수야. 어. 그래서 밖으로 마이너스를 뱉어낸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사인은 상어가시, 코사인은 멸치가시, 탄젠트는 탄젠트는 코분의 싸. 그러니까 <laughs> 어, 코분의 싸 하면 얘는 마이너스 안 생겼는데 얘는 마이너스 생겼잖아. 그치? 코분의 싸 하게 되면 탄젠트에는 마이너스 생기겠어? 안 생기겠어? 생기겠지. 그치? 응. 한쪽은 안 생기고 여긴 생겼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된다. 탄젠트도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상호함수라고? 이게 음각 공식. 살짝 이렇게 지워, 지워 놓을게.
어? 어,
창피해서 지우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세 번째, 구십 도 공식. 이분의 파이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부터는 그냥 이분의 파이나 구십 도나 똑같은 걸로 받아들여. 각도로 쓰는 일이 더 적을 거야. 문제 같은 거 보면 전부 다 라디안으로 쓴다고, 호도법으로.
사인과 코사인은 안 좋고 뭐하냐? 사인과 코사인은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
에? 한 번만 다시요.
사인과 코사인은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그 값이 같다.
음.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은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
사인과 코사인이 같은 거야.
사인과 <laughs> 코사인은 사인과 코사인은 각이 있을 거 아니야, 뭔가.
응, 응,
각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를 두 개를 합해서 더해서 구십 도를 만들면 둘이 같다고.
응.
사인, 코사인, 사인 삼십, 사인, 코사인 육십 둘이 같잖아. 합해서 구십 도, 사인 사십오 도, 코사인 사십오 도 둘이 값이 같잖아. 합해서 구십 도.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고. 그러니까 사인 십 도랑 코사인 팔십 도랑 똑같은 거야.
팔십
우리는 라디안으로도 잘해. 사인 사분의 파이랑 코사인 사분의 파이랑 똑같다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오케이? 그래프 생각해봐봐. 그래프를 일사분면만 확대해서 그려볼게. 여기가 이분의 파이야. 구십 도지. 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어. 그지? 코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다. 어디서 만나?
이분의 일 파이.
어, 아니.
아닌데 사분의 일 파이.
사분의 파이. 왜 삐뚤어졌니? 그건 보라돌이의 마음이 삐뚤어졌기 때문이야. 삐뚤어진 거는 이 그래프가 아니고 너의 마음이다. 철학 수업이야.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대칭형으로 생겼어. <laughs> 왜 이렇게 다 삐뚤어져 있냐? 자, 여기 가기 세타. 아, 알파라고 해봐. 알파.
응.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여기는 사인 알파야. 알파 집어넣으면은 나오는 요 값. 그치? 사인, 사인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베타라고 해봐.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 코사인 베타야. 그치? 지금 사인 알파랑 코사인 베타랑 같은 상태잖아. 맞아? 근데 알파하고 베타하고 봐봐라. 여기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대칭이잖아. 요 뭐가 대칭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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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은 상태잖아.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다는 상, 같다는 말은 여기랑 여기도 같다는 소리야. 맞지? 여기랑 여기도 똑같아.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알파인 거잖아. 요만큼이. 요만큼이 알파잖아. 그 다음 베타는 뭐야? 요만큼이 베타잖아. 요만큼이 베타잖아. 요만큼이 알파잖아. 베타잖아. 알파잖아. 알파잖아. 베타에다가 알파 더하면 구십 도 나온다 이거야.
음.
증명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외우기만 하면 돼. 알겠지? 해달라는 애들이 있어서 또 시청자 중에 있을까봐. 어차피 안 외울 거면서 나는 증명을 안 해주면 안 외우겠대. <laughs> 증명해줘도 안 외우고. 외워. 알겠지? 가슴을 열고 받아들이자. 그러니까 다른 데 선 그어도 마찬가지야. 어. 아무데나 그어도 이 극단에서는 여기 여기 비교해주면은 값이 똑같아. 코사인 뭐시기하고 사인 뭐시기하고 이렇게 똑같은 자리가 나오는데 그 값, 어, 요만큼하고 요만큼, 요만큼하고 요만큼하고 더하면 무조건 구십 도가 돼. 오케이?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이 각을 합해가지고 구십 도면 그 값이 같다. 됐냐? 한글로 외우는 거야. 아, 남들한텐 가르쳐주지 말고 우리끼리만. 알겠지? 학교에서는 다르게 알려준다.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알려준 공식과 이 공식을 합쳐서 너희들은 완벽해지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외우고 싶어. 그러면은 무조건 이걸 외우고, 근데 이거 외우고 나서도 여유가 좀 있네 하면 이제 학교에서 외우라고 한 것까지 외워주면 이제 모든 걸 더 빨리 할 수 있지. 사인과 코사인 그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 탄젠트하고 코탄젠트, 그러니까 탄젠트의 역수, 탄젠트하고 탄젠트분의 일도 그러하다.
그러니까 탄젠트하고 탄젠트분의 일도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똑같아. 탄젠트 사십하고 탄젠트 오십분의 일하고 값이 똑같다고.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백팔십 도 공식. 백팔십 도 공식은 사인과 사인이, 사인과 사인이 각을 합쳐서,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뭐라고? 사인과 사인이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그 값이 같다. 사인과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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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각. 이거 두 개 더해서 백팔십 도, 그러니까 더해서 파이를 만드는 거야. 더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똑같아. 오케이? 사인 삼십 도 하고 뭐하고 똑같아? 사인 백오십 도랑 똑같아. 그러니까 사인 백오십 도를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사인 삼십 도로 바꿔서 사인 삼십 도로 대답해주면 돼. 사인 백오십 도도 이분의 일이야 이 소리야. 백팔십 도 공식 뭐야? 시작! <laughs>
사인,
엔지! <laughs> 사인과 사인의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사인,
코사인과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붙어. 코사인과 마이너스 코사인도 그래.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아. 그럼 탄젠트는요? 니들이 짐작해봐. 탄젠트는 그냥 탄젠트하고 같을까? 마이너스 탄젠트하고 같을까?
그냥 그냥
<laughs> 왜 마이너스? 아니, 탄젠트는 뭐라고요? 탄젠트는 커분의 사인! 코사인 왜 사인이야? 근데 코사인 마이너스고 이거 그대로잖아. 왜? 아, 그냥 무슨 하면은 마이너스 생길 거 아니야. 그지?
뭔 말이죠?
예? <laughs>
너무 빨라요.
그림 봐봐. 사인과 사인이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고. 사인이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여기가 파이잖아. 백팔십 도. 아까랑 똑같은 비슷한 그 원리로 여기에 선 어디든 그거 봐. 여기. 여기가 세타야.
응.
그럼 여기는
응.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가 같을 거다.
같아요.
요걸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그러면 여기 길이가 세타면은 여기 길이도 세타고, 그러면 여기에 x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가 세타면 여기 길이가 세타면 여기 파이에서 세타를 뺀 게 여기일 거 아니야. 이해하냐? 얘랑 얘랑 더하면 백팔십 도 된다고. 오케이? 아까랑 조금 다른 방법으로 <laughs> 설명해봤어. 난 다양성을 존중하니까. 여기, 여기에다가 세타를 더해주면 된다고. 알파, 베타로 생각하면 여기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백팔십. 그래서 사인은, 사인은 사인과 사인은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응.
됐지? 증명까지 다 해줬어.
응.
증명은 이제 앞으로 해달라는 소리는 하지 마.
응.
어.
내가 알고.
외우면 돼.
응.
음. 다 외웠어?
응.
그래. 한 번만 확인해보자. 각 바꾸기 공식이야. 이상한 각을, 안 예쁜 각을 이쁜 각으로 바꿔서 혹은 간단하게 정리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줄 거거든. 그래서 일 번.
주기 공식. 주기. 뭐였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각함수는 그 주기를 얼마든지 더해도 되고 빼도 된다. 더해도 되고 빼도 된다는 것은 값이 같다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사인 십 도랑 사인 삼백칠십 도랑 같단 소리야. 알잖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근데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겠지, 그치? 아, 그래도 비슷해. 탄젠트도 주기가 파이니까 거기다가 이 파이를 더하거나 빼도 상관없다고. 오케이? 그래서 주기를 더하거나 빼도 된다. 상관없다. 두 번째 뭐였지? 음각 공식. 코사인은 멸치가시다. 사인은 상어가시. 마이너스 나가, 나가야 돼. 코사인은 오물오물 먹으면 된다. 세 번째 구십 도 공식. 뭐였지? 사인과 코사인이 각을 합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 탄젠트와 탄젠트분의 일도 그러하다. 백팔십 도 공식. 사인과 사인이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 탄젠트도 마이너스 탄젠트랑 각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단다.
마이너스,
오케이? 오케이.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같아. 각을 합해서 몇 도? 백팔십 도. 각을 합해서 파이를 만들어야 된다고. 각을 합해서 파이를 만들어야 돼.
음, 음,
어? 몇 도로 부어야 돼? 백팔십 도로. 뭔 소리야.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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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음,
세타를 둔다면 여기에는 이걸 이렇게 얘기해주면 둘이 합해서 백팔십 도 될 거다 이거야.
백팔십 마이너스, 아,
Understand?
음,
여기에 파이 플러스 세타가 있다면 여기에 더해서 백팔십 만들면 돼. 뭘 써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타를 쓰면 돼. 이해하냐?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여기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있어. 여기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를 쓰면 돼.
이분의 파이.
왜 이렇게 잘해?